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tanding 뉴스입니다. 전남대학교의 실습선인 새동백호의 공동 명명식이 부산 한진중공업 영도 사이트에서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차민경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부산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에서 국립대학 실습선 공동명명식이 열렸습니다.
학생들의 효율적인 운항교육과
이날 행사에서는 우리 대학 정병석 총장을 비롯해 목포해양대, 한국해양대, 군산대 총장과 교육부, 국회의원, 한진중공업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본은 명식 행사에 참석하여 자리를 국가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기를 기대합니다.
두 시간 정도 진행된 이날 행사는 교육부 차관과의 간담회, 공동명명식, 선상투어 및 소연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새 동백호는 전남대 직원들이 자체 시운전을 거쳐 삼월 말경 선적항인 여수항으로 입항, 운항 실습에 정식 투입될 예정입니다.
저희 전남대학교는 다른 대학들과 손잡고 대한민국이 세계 해양 강국으로 서는 그날까지 우리나라를 굳건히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남대학교는 새 동백호를 인도받음으로써 국제적인 감각을 갖춘 해양사 및 기관사 양성은 물론 수산해양 관련 전문 인력 양성교육과 해양연구조사 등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 오늘 건조 마무리까지 해주신 교육부 대표에서.
전남대 뉴스 차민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수캠퍼스에서 글로벌 교육원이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차민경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달 이십일 여수캠퍼스 인문사회과학관 삼 층에서 글로벌교육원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정병석 총장을 비롯한 박상규 부총장, 학무본부장 등 주요 보직자와 학생 삼십여 명이 참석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식사 및 경과보고와 현판식, 그리고 참석자 전체가 글로벌 교육원을 둘러보는 등의 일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글로벌 교육원은 올 이월에 언어교육원에서 확대 개편된 조직입니다. 아, 우리 글로벌 교육원은 그 여수 캠퍼스의 언어교육과 교양교육 그리고 국제협력과 교류 사업을 목적으로 설립된 기관입니다.
전남대학교는 글로벌 교육원을 통해 재학생들과 유학생이 자유롭게 소통하고 다양한 문화를 함께 체험함으로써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캠퍼스로 우뚝 설 것으로 기대합니다. 전남대 뉴스 차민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수캠퍼스에서 이천십팔 전기 학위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차민경 기자가 전합니다.
여수캠퍼스 산학연구관 국제회의실에서 제육십칠 회 이천십팔 학년도 전기학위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어렵다, 안 된다, 할 수 없다라는 부정의 정신이 녹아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역사의 중요를 다할 것입니다.
광주 캠퍼스와 동시에 열린 이번 학위 수여식에서는 학사 삼천이백팔십삼 명, 석사 칠백삼십삼 명, 박사 백사십팔 명으로 총 사천백육십사 명이 학위 수여를 받았으며 이 중 여수캠퍼스에서는 사백팔십팔 명의 학생이 학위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총동창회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정부에서 이런 업무를 하며 봉사하면 안 정부 공무원과 대기업만이 행복.
이날 학위 수여식에는 졸업을 축하하는 선후배 학생들과 가족, 친지, 교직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해 졸업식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산학협력관 주변과 공학대학 등 여수캠퍼스 곳곳에서는 기념 촬영을 하는 졸업생들과 가족들로 북새통을 이루었습니다.
예, 집이 인천이다 보니까 그 먼 타향에서 십 년 동안 고생한 우리 아들도 고생 많았고 십 년 만에 이렇게 또 아, 졸업식을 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어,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사 년 동안 전공 지식 잘 배워서 좋은데 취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사 년간의 졸업을 마치고 취업의 장으로 들어서는데요. 어, 여수에서 배운 사 년간의 지식으로 멋진 취업을 하길 기대하고 여수 졸업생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전남대 화이팅!
전남대학교는 이날 김영인 학생 등 일곱 명에게 총장 명예학생 증서를 수여했습니다.
김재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또 최우수상, 성적 우수상, 공로상, 모범상, 사회봉사상 등 이백삼십구 명의 학생이 각종 표창을 받았습니다.
도현. 훈장과 상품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전남대 뉴스 차민경입니다.
이상으로 Standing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